해야 될 부분이 루트가 있으면요, 이 루트 안에 들어가는 식은 0보다 어때야 될까요?
3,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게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이야. 이 루트 안에 있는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 끝. 개념은 더 설명할 거 없어. 그럼 루트 안에 있는 게 이거 아니야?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요. 이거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 인수분해 되나? 4x, 2x 되나? 되네. 말을 더듬지? <laughs> 4x 마이너스 1하고 2x 플러스 1하고 0 되는 값이 뭐뭐 나오니?
4분의 1, 마이너스 2,
4분의 1하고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두 개 나오지? 크거나 같다니까 벌어지는 범위야. 그래서 이렇게 이게 답이야. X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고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난 이게 시험에 나올 거란 생각은 진짜 단 1%의 의심도 안 드는데 있으니까 해봅시다. 유리화 하는 거예요. 첫 번째 거 유리화 하면은 뭘 곱해야 되니? 루트 x 마이너스를 곱하면 되는 거지. 고마워요. <laughs> 밑에 유리화하면 얼마야? 합쳐 공식하면 요거의 제곱 x 빼기 요거의 제곱 마이너스 1이지?
x, x,
그럼 분모는 1이지. 그럼 결국은 얘만 남아요. 그럼 이걸 똑같은 방법을 계속 하지 말고 이렇게 합시다. 이게 지금 정리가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1로 정리가 됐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똑같,
똑같은 방식으로 되겠죠? 근데 잠깐만. 이거 얘, 아 맞구나. 얘는 유리하면은 루트 x 마이너스 1 빼기 루트 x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두 번째 거. 얘는요? 루트 x 마이너스 2 빼기 루트 x 마이너스 3이지. 지워지지? 다 지워지고 남는 게 루트 x 빼기 루트 x 마이너스 3이야. 자, 중간 과정 생략된 게 이해가 안 되면은 하나하나 유리화 다 해보시면 돼요. 물어보자. 이거 방법이 두 개가 있거든? 대입을 먼저 해야 되니 유리화를 먼저 해야 되니? 유리화를 먼저 해야 돼요. 대입하면은 이거 노답이지. 루트에 루트가 생겨버려, 그지? 유리화 먼저 할까요? 아, 진짜 겁나 귀찮네 이거. 뭐 곱해야 돼? 루트 x, 마이너스 곱해야 되지. 그럼 위에도 마찬가지지. 이렇게 되고 오른쪽은
플러스
플러스를 곱하면 되겠죠? 그럼 위에도 루트 x 플러스 1을 곱하면 돼요.
그러면은 분모는 합차 공식하면 뭐야? x 마이너스 1이지. 분모는 x 마이너스 1이고 분자 한번 볼까요? 분자는 이거 전개해야 되지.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 x 마이너스 2루트 x 플러스 1이죠. 이쪽은 이것도 그냥 합치자. 얘도 분모 합차 공식 하면은 이거 나오지. 그러니까 아예 그냥 합쳐버리자. 저거 전개하면 x 플러스 2루트 x 플러스 1이 나올 거야. 2루트 x 지워지지. 그러면 위에 거는 2x 플러스 2라서 이거 2로 묶을 수 있어. 이렇게. 플러스네 또? 아하. 그럼 대입하면 돼. 이제 x에다. X에 루트 2 플러스 1 플러스 1. 밑에는 루트 2 플러스 1 빼기 1. 그럼 요거 지워지지. 그럼 분모에 루트 2만 남고 여기는 계산하면 얼마야?
2.
2죠? 그래서 2 분배하면은 2 루트 2 플러스 2거든? 이거 유리화 또 해야 되지. 위아래 뭐 곱해야 돼? 루트 2 곱해야 되죠.
그거 4예요.
왜? 뭐.
2루트 2 옆에.
아하. 그래. 고마워. 2분의 요거 분배하면, 여기 분배하면 얼마니?
4.
4죠? 4루트 2고. 그래서 이거 하트 모양으로 약분하면 2 플러스 2루트 2 되죠? 여기 답이에요. 고맙다. 졸렸는데 잘 됐네. 니네 나이팅게일이라고 알아?
네.
뭐 하는 양반이야?
우주선아.
간호사. 그게 끝이야? 아, 나이팅게일 아니다. 퀴리 부인 알아 혹시? 들어봤어?
아, 네.
귀리는요 <laughs> 곡물이에요, 곡물. 귀리 말고 퀴리요, 퀴리.
간호사 아니에요?
귀지부인 막 그랬던 거 아니야?
뭔 귀지 부인이야.
뭐 하는 거지?
한국 사람 아니요. <laughs>
간호사 아니에요?
그 양반이 라듐이라는 걸 만들어낸 사람인데
어,
그 사람이 학생 때 공부할 때 졸리면 이런 걸 풀었대.
어, 어.
대단하지. 우리랑 마인드가 다르지.
친구가 없었나 보죠.
<laughs> 아, 불쌍해.
나중에 밝혀졌는데 친구 존나 많았으면 너 어떡하려 그래.
제가 이겨요.
아, 네가 이겨? 그 양반 라듐 만들었다니까? 이거 합차 공식 하면 x-y지? 위에 거 전개하면은 x 플러스 루트 xy 2 그 다음에 y 이렇게 되지.
X.
뭐야, 끝이야?
네.
아, 그냥 대입하면 되겠네. 대입할게. 루트 2 플러스 1에다가 이거고, 분자는 야 x 플러스 y를 먼저 할게. 루트 2 플러스 1에다가 루트 2 마이너스 1 하고, 그 다음에 xy를 곱해야 되는데 이거 둘이 곱하면 뭐야?
2, 마이너스
이거 합차 공식 되지. 얼마니? 요거의 제곱은 2고 뒤에 거는 1이니까 1이지. 그럼 뭐 루트 필요 없네 이거. 아, 지붕 생겼어. 어떻게. 1이지. 자, 밑에 건 계산하면 얼마니?
0.
1, 2 루트 2.
2 남지. 유나야 하나도 맞는 게 없네. 됐고, 여기는 이거 지워지고, 그러면은 2 플러스 2 루트 2 남네. 이것도 하트 모양으로 약분하면 1 플러스 루트 2 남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무리함수야. 무리함수 어떻게 그렸는지 기억나니? 아, 또 질문이 잘못됐어. 기억이 안 나니까 한 번 더 해줄게.
아닌가?
자, 요거 한번 봅시다.
호라이언 아니야.
맞아요. 첫 번째 시작점이 필요해. 시작점이 뭐였죠? 0 되는 값?
3,
3, 뒤에 거 2죠. 그래서 3,2에서 시작을 한다고 했고, 이걸 4개로 나눴을 때, 자, 부호에 의해서 이 사분면 방향을 결정해서 그쪽으로 가면 되거든? 그걸 누가 결정해 주냐면 x의 계수 얼마야 지금 현재?
1,
1이죠? 그거 플러스고, 루트 앞에 있는 계수 얼마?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몇 사분면?
2, 4, 안,
플러스는 오른쪽, y절편은, y는 밑에니까, 그지? 4, 4로 가는 거죠, 이렇게. 됐어?
N,
이 그래프 그릴 때 되게 중요한 거, x절편하고 y절편은 꼭 그래프를 그릴 때 같이 해줘야 돼. 자, 이것만 아시면 돼요. 이 정도 뭐 다 알 거니까. 이거 한번 가볼게요. 0 되는 값이 뭐니?
2,
x 2죠? 그 다음에 y는 뭔지 모르죠. a지. 방향이 어떻게 될까요? x 앞에 플러스고 루트 앞에 플러스죠. 그러면 2, a를 어디다 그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대충 a를 여기라고 합시다.
5,
이렇게 했을 때 플러스 플러스니까 이쪽으로 가는 거지? 이해가? 그럼 정의역은 뭘 갖다 쓰면 되냐면 요거는 얘 갖다 쓰면 돼요. 치역도 얘 갖다 쓰시면 돼요. 이해가? x가 2보다 오른쪽이지. 이쪽이지. 그래서 x는 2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거고, 치역은 뭔지 모르겠지만 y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y는 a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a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 다시 한번 시작점이 정의역과 치역을 결정을 해줍니다. 끝. 자, b는 2죠? a는 1이고 끝. 자, 도형의 이동에서 평행 이동하는 거 배웠으니까 그거 보고 한번 가보자. 봐. 얘는 이거를 x축으로 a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b만큼 이동하래. 지금 이거 함수 이동하는 거지. 함수 이동할 때 어떻게 해요? 반대로 가요? 그대로 가요?
반대로
반대로 가죠? y 마이너스 b는 2 옆에다가 x 마이너스 a 루트 이렇게 가면 돼. 그럼 마이너스 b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 y는 2x 마이너스 2a 루트 플러스 b가 되겠지. 이게 이제 평행 이동한 그래프인 거야. 그게 얘라고. 그러면 얘가 뭐가 돼야 될까요?
3,
마이너스 3이 되면 되겠지, 그지? a는 얼마?
2,
2분의 3. 그 다음에 상수항이 마이너스 1이 되면 되겠죠?
됐니? 끝. 자, 요거는 그래프 하기 위해서 내가 표준형 그래프 공식을 알아야 된다 그랬었어. 표준형이 뭐였었냐면 y는 k에 x-p 플러스 q야. 요게 이제 그 표준형 식이야. 자, 일단 시작점이 뭐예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1이죠. 요거 0 되는 값이 뭐예요? 지금 현재 p고 이 뒤에는 q지.
P
요게 지금 시작점이잖아. p, q가. 그게 얘라고. P는 얼마구나? 마이너스 2고 q는 얼마구나?
마이너스
1이라는 것까지. 마이너스 1이에요? 아, 마이너스 1이네?
네?
마이너스 1이네. 잘못 봤어.
그렇죠.
뭐 나 1로 봤지? 마이너스 1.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가 여기 한번 볼까? 방향을 잘 봐야 돼. 방향이 지금 이쪽으로 가지. 몇 사분면 방향 가는 거야?
2,
1사분면이니까 플러스 플러스지. 그러면은 여기 앞에 있는 숫자도 플러스겠지? 뭔진 몰라도 일단 플러스야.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것도 플러스일 거야. 그지? 그렇게 하고 시작하셔야 되고, 그 다음 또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이거. 얘가 지금 몇 컴마 몇이니? 0,1이죠. 0,1을 지난다는 거. 그래서 함수를 정리를 해보면 y는 k의 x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고 여기다 이제 0,1을 대입하는 거야. 대입하면 1은 0 대입하면 2k 루트지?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왼쪽 넘어가면 2. 그래서 제곱해볼까? 4는 2k니까 k 얼마? 2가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하시면 돼요. 여기다 2 넣읍시다. 정리 y는 2x 플러스 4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거야. 됐지? 이제 비교하면 돼. A가 뭐야?
2,
요게 A고 요게 B죠? 요게 C고 요렇게 구하면 돼. <clears throat> 됐니? 이거 보고 풀지 마. 이거 풀고 이거 보고 풀면 안 돼. 표준형을 외우고 있어야 돼 이건. 자, 시작점이 뭐야?
6,
2,1이죠? 방향은 x 앞에 마이너스고 루트 앞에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지. 몇 사분면?
2, 4,
2, 4죠? x절편 얼마야?
마이너스
y에다 0 대입하면
3 아, 마이너스구나.
요거 계산하면 안 나오네. 그지? 이렇게 정리를 해서 계산해보면 루트인데 마이너스 1이 나와서 말이 되냐?
양모
루트는 아까 양수라고 했잖아. 0보다 크다 했잖아. 그럼 이렇게 되면은 없는 거야. 없을 수도 있어요. y절편은요? x에다 0 대입하면 3 나오지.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2,1에서 시작하고 2, 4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가죠? y절편 3이고 이거네, 그지? 자, 1번 2,1을 지난다. 시작점이니까 당연히 지나죠? 맞고. 자, 정의역, 치역은 얘가 결정해준다 그랬지. 지금 현재 x는 2거든? y는 1이고. 방향을 보면 방향에 x가 마이너스잖아. 그럼 작거나 같다. y는 플러스잖아. 그럼 크거나 같다. 이거야. 그럼 정의역은 이렇게 된다. 맞지? 치역이 이렇게 된다. 맞죠? 그지? 그 다음 5번 먼저 볼까? 4, 4분면 지나요?
아니,
안 지나죠? 일단 답은 5번이네. 자, 이거 한번 볼래? 이거는 그 시험, 만약에 시험을 기말 때 볼 거지만 시험을 본다면 좀 깊은 곳에 있는 문제야. 이게 어렵다는 것보다는 좀 놓치기 쉬운, 지나가는 이런 문제인데, 평행 이동해서 겹쳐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봐봐. 네, 예를 들어서 좀 쉬운 얘기로 y는 루트 x하고 y는 루트 100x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자. 얘는 1이고 얘는 100이잖아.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자면 이렇게랑 이렇게가 있을 거야. 누가 100이고 누가 1일까?
저게 100,
높이 있는 게 100이에요. 밑에 있는 게 1이고. 이해가?
네,
이 앞에 x 앞에 있는 숫자가 뭘 결정해 주냐면 그래프의 휘어진 정도를 결정해 주는 거야. 알아들어? 그럼 그게 안 맞으면, 이 숫자가 안 맞으면 아무리 평행 이동해도 겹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면 이 앞에 있는 숫자 x 앞에 계수가 맞아야 된다고. 근데 x 앞에 계수 어때?
맞아요.
맞네요. 그죠? 그래서 겹칠 수 있는 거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목소리가 졸린가?
네,
아, 그래? 어떻게 해야 돼? 요 시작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지? 여기. 자, x 앞에 부호는 플러스고 y 루트 앞에 부호도 플러스니까 1, 4로 가지. 여기서 확인할 거 y절편 확인하셔야 돼요. x에도 0 대입해봐 얼마야? 이렇게 나오지. 자, 봐봐. 3이 커, 루트 2가 커?
3.
3이 더 커. 얘는 1.5 뭐야, 그지? 정확하게 1.414야. 그러니까 얘가 더 크니까 얘 음수 나오지. y절편이 음수래. 딴 건 몰라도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여기서 제한 범위가 있죠? 1부터 마이너스 1부터 7까지래. 마이너스 1부터 7까지래. 요 사이에 있는 함수를 좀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건데 최대값. 이 함수가 제일 높이 있는 데가 어디야? 언제야?
7,
여기죠, 여기. 그러니까 x가 뭐일 때? 7일 때야. 제일 낮을 때는 x, 아니, 여기 마이너스 1이다. X가 마이너스 1일 때가 제일 낮지?
네,
이거 대입해보면 돼. 대입해봐 얼마야?
1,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1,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죠.
2, 네,
이해가? 최소값은 마이너스 2예요. 그다음 최대값 7 대입해봐. 얼마냐?
0.
3.
0이네요. 그죠?
응?
그러니까 다 계산해서.
생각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됐지? 그럼 계산 다 끝났네. 계산만 하시면 되겠네요. 2,0에서 시작하지. 그리고 x 앞에 마이너스지. 루트 앞에 플러스고. 마이너스 플러스면 몇 사? 2, 4 가야 되죠? y절편 뭐야? x에 0 대입하면 루트 2죠.
루트
대충 찍어 이렇게. 이건 코털처럼 그려야 돼. 팍!
코털 맞잖아요.
맞네요. 코털 겁나 긴 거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머리털 아니야? 자, 아무튼 이렇게 그래프 그렸고 이 함수 한번 볼까? 얘는 한번 물어보자. 기울기가 뭐야?
마이너스 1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인데 y절편은 모르지. 기울기 마이너스면 내려가요, 올라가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내려가는 그래프인데 내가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지 얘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까, 이걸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 개념센에서 수업할 때 hot place가 두 군데가 있다 그랬어요. 그게 어디냐면 첫 번째 여기 마이너스 2,0을 지날 때 여기 하고, 또 하나는 접할 때, 이 두 군데가 핫한 데라 그랬어. 얘네를 기준으로 해서 점이 만나는 점의 개수가 바뀌어. 일단 1번 먼저 한번 볼까? 1번의 특징이 뭐야? 어디를 지나요?
2,1.
여기를 지나죠. 시작점 2,0을 지나요. 대입해볼까 여기다? 0은 마이너스 2 플러스 k니까 k가 얼마일 때?
2
2일 때인 거야 이때는. 몇 점에서 만나니?
0
두 점에서 만나죠? 근데 요거 밑에다 그리면 몇 점에서 만나니?
0
한 점에서 만나죠. 그지? 요거 밑에 내려가는 순간부터는 한 점이라고. 그 다음 2번 한번 볼까요? 2번이 중요하지. 자, 2번은 어떤 경우야?
루트
접하는 거지. 접하면은 이 함수 두 개가 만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2-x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k하고 같다. 이렇게 이제 서로 같다라고 놓는 거야. 그 다음에 루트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양쪽을 제곱을 합시다. 제곱하면 2-x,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까지 정리가 되고, 오른쪽으로 넘겨요. 마이너스 2k 플러스 1x 에다가 k제곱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돼. 요거 판별식 한번 해봐. B제곱 마이너스 4 a c 접하니까 이게 0이어야 되지. 그래서 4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마이너스 4k제곱 플러스 8은 0. 4k제곱 지워지네. k가 얼마 나와요 그러면?
4
4분의 9가 나오죠.
그래서 2번의 경우는 k가 4분의 9인 거야. 자, 그럼 물어볼게. 2번은 몇 개의 점에서 만나니?
안개.
한 점에서 만나죠? 그럼 걔보다 조금 밑에 그리면 몇 개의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지? 자, 이제 답이 나오지. 얘랑 얘 사이야, 그지? 뭐라고 쓰면 돼? 2부터 4분의 9 사이다. 4분의 9일 때는 한 점이니까 한 점에서 만나는 거지.
네.
근데 2일 때는 두 개의 점에서 만나니까 여기에는 등호를 붙여줘야 돼. 요게 정답이야. 자, 역함수 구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니? 아니, 또 질문이 잘못됐어. 말버릇 안 고쳐진다. 미안하다.
기억나요?
나요? 감사해요. 자, 중요한 게 있어. 우리가 무리함수를 그릴 때 얘를 대충 한번 그려보면 시작점이 뭐야?
컴마이.
2,1이지. 여기서 시작하고 x 앞에 플러스 루트 앞에 플러스니까 이렇게 되지. 정의역 범위가 뭐니? x는 2보다 오른쪽에 그려지니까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y는 1보다 위쪽에 그려지니까 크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이게 정의역 치역 범위거든. 자, 그 다음에 함수 한번 바꿔볼게. 역함수. 역함수는 x랑 y랑 바꾸는 거지. 자, x는 y-2 루트 플러스 1인데 봐. 그 다음 계산 어떻게 해야 돼?
제곱해.
우리가 함수를 y는으로 정리하려면 제곱을 해야 되지. 근데 지금 이거 제곱을 못해. 이유가 뭘까? 얘가 걸려. 얘 있으면 안 돼. 제곱 못해요.
안 돼.
이거 제곱하면은 이렇게 돼요.
아, 아,
그래서 1을 넘겨줘야 돼. 1 넘기면 x-1이지. 이제 제곱하는 거야.
왜요?
어?
이래서 그냥 제곱하는 싫어.
이거 제곱해줄까? 너 후회하게 될 거야. 이거 제곱하면 이거 제곱한 거 y-2 플러스 2 곱하기 루트 y-2 곱하기 1 그리고 이거 제곱한 거 1. 어떡할래?
오, ES.
제곱했는데 루트가 또 생겼어. 그지? 너 집에서 해와 이거. 자, 그래서 제곱합니다. 여기 제곱하고 여기는 루트 없어지죠? y-2 넘어가면 y는 x-1 제곱 플러스 2다. 이게 역함수야. 요 함수에 대한 역함수라고. 전개해볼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2에서 요까지. 이건 거야. 이게 역함수야. 자, 그러면 ABC 완성해볼까요? A가 뭔데?
2.
마이너스 2죠. 요게 마이너스 2인 거고 요게 3인 거지? 그리고 이제 이게 중요해. XY 바꾸는 거 사실 개나 소나 다 해. 김성규 빼고 다 한다고, 그지? 중요한 건 얘야. 잘 봐. 이거 범위가 처음에 이 함수는 x 범위가 이거고 y 범위가 이거지. 역함수면은 이 범위도 바뀔까 안 바뀔까? 바뀌게 돼 있어. 얘는 x 범위잖아. 그러면은 역함수에선 얘가 y로 바뀌는 거야. 얘는 y 범위잖아. 역함수에서는 얘가 x로 바뀌어요.
이해감?
네.
그럼 역함수에서는 x가 c보다 크거나 같다는데 c가 뭐겠어 그러면?
예.
얘가 되는 거라고. 요거는 다 해. 성규 빼고. 이거를 조심하라고. 아시겠어요? 네, ABC 다 끝났죠 그러면? 자, 역함수 나왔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정리해보자.
네.
어? 잠깐만.
네.
우리 이거 배웠지? F랑 F 역함수 만나면 어떻게 돼?
아,
사라진다. 그럼 얘는 F 역함수 5를 구하란 얘기다. 우리가 F 역함수 5 구할 때 역함수를 직접 구해가지고 푸는 새끼는 또라이라 그랬었지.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바꿔요. F 세모는 5다. 이렇게. 됐어? 여기다 세모 넣어봐. 루트 2 세모 플러스 1은 5고요. 제곱해요. 2 세모 플러스 1 제곱하면 25. 2 세모는 세모는 10이 나오지. 끝.
오.